자, 이번 업데이트된 내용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핵주사위 데미지가 어제 저희가 뭐 2.5%, 뭐 2% 요렇게만 돼도 뭐 되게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무려 3%나 class up당 증가를 하면서 핵 데미지가 32%로 되었습니다. 11클래스 핵주사위가 12클 핵주사위를 찍는 즉시 고작 3성만으로 보스가 삭제가 되나요? 미친 실화냐? <laughs> 특성은 선택할 때 5,000골드가 빠져나갑니다. 선택된 거니? 소용한 선택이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골드가 빠져나간다 정도로 알면 되고, 골드가 남아 넘치는 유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유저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고, 헐, 그리고 이게 아는 사람들은 알거든요? 이 핵주사위 설명에 최대 체력 비례한 저게 표기오류라는 거를 우리가 전에 확인을 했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대 체력 퍼딜이면은 이성만 날려서 보스가 잡혀야 합니다. 확인해 볼게요. 치워. 아, 잠깐만, 다시. 최대 퍼딜로 바뀌었네? <laughs> 잠깐만. 야! 표기오류가 진짜가 됐어! <laughs> 야, 표기오류가 진짜가 됐어! 뭐야 이거? 표기오류가 진짜가 됐는데? <laughs> 아, 뭐야, 항해 안 들었네. 핵주사위의 소용화 구요. 저는 현재 이성 핵주사위로 보스를 삭제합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춰서 덱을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어디까지 밀리면은 라인 all clear 될라나? 이것도 충분히 all clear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맛배기로? 한 여기쯤이 좀 맥시멈이라고 보면 되는구나. 확인 확인. 아, 맞아. 근데 얘는 좀 그렇지 않나? 얘네들 중보스 취급하냐? 뭐 취급하냐? 아깝긴 한데 날리기 좀 아까우니까 안 날릴게요. 나중에 슬라임 떴을 때 한번 확인해보는 걸로 하고. 보스 취급이야? 확인하게. 여기서. 아, 근데 중보스가 입구 컷 되는 게 너무 좋다 진짜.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하고 해보고 싶은데 일단 방패로 최대한 끌어봐요. 방패로 최대한 끌어보고 앞에 막았으니까
사원님 공허필드 쓰고 일성 날리면 보스 죽나요?
공허필드에 들어온 보스는 또 죽을 수 있겠죠, 그죠?
이야. <laughs> 너무 좋네. 이번 해킹은 2성짜리로 한번 컷 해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펑, 펑, 펑. <laughs> 아씨, 2성 보스 컷. <laughs> 2성 컷. 우와, 씨, 이 공허가 뭐가 필요 있어 이러면. 공허가 필요 있냐고 지금. <laughs> 의미 있겠어? 너무 사기인데? 근데 특성 없으면 똥일 것 같아요. 아, 좋다. 이 로얄 공격도 의미 없을, 별로 타격 없을 거 아니야. 야, 패치되기 전에 빨리 꿀 빨자.
폭발은 예술이다라는 말에 딱 맞는데.
<laughs> 이거 근데 이거 뭐야, 방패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방패 빼고 그냥 필드를 콜로세움으로 바꿔둬야 되지 않을까. 야, <laughs> 뻥 뻥. 우와. <laughs> SP 개쩔어. <laughs> 삼성 날려서 삭제시킵시다. 와, 심지어 막았어. 대박. 뭘 핵주사위 너프하지 마야. 합체해야 돼. 이대로 냅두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알아? 이대로 대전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러면은 기존 30웨이브가 뭐야? 100웨이브 가도 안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대전 한 판에 2시간 3시간 하고 싶어? 너프 됩니다. 네, 대전 개판 나요. 너프 무조건 되니까 뭐 너프가 안 됐으면 이건 다 진짜 그냥 랜덤 다이스가 망하길 바라는 사람들, 너프가 안 되길 바라는 사람은 이건 너프가 돼야 하고요. 너프가 됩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이제 레온 스킬은 무조건 맞아야겠네. 레온 스킬을 무조건 맞아야겠어. 이거 한번 스킬 뭔들 맞아볼까요 좀? 아우, 저런 슬라임은 무섭네. 그러게. 슬라임 때문에라도. 와, 슬라임은 무섭다잉. 저런 것만 조심하면 되겠네. 그지?
그냥 원래대로 뚱땡이 한방 컷 안되게 하면 맞을 거 같은데.
그래, 데스웨이브다. 아, 뚱땡이가 한방컷 안 되게 하면 그건 싫어. <laughs> 아, 노래도 빨라지네요. 특이하다. 2배 정도로 빨라질라나? 그지? 아, 그 정도가, 그 정도 선이 아닐까. <laughs> 이걸로 가고.
SP 무한이요. SP는 존나 많아. 막 써 SP는. 여기서 맞읍시다. 이대로 맞는 게 제일 좋죠? 아! 맞네! 12달이 16웨이브부터 스킬을 맞습니다. 엄청 빨리 맞았다. 방금 배치가 최소 26웨이브, 27웨이브는 가는 배치였는데 지금 맞은 거면
이거 너프하기 전에 서로 핵해서 무한웨이브.
그 오늘 할 겁니다. 오늘 핵주사위 내일 당장 너프 될 수도 있어서 지금 할 겁니다. 이거 끝나고 연락할라나. 나도 궁금하다 야. 야. <laughs> 대전 돌리기 싫어. 이게 지금 저는 4웨이브인지 11웨이브인지 21웨이브인지 체감 안 됨. <laughs> 체감상 그냥 11웨이브임. <laughs> 근데 이거 랜덤다이스 이벤트예요. <laughs> 핵주사위 족버그 이벤트. 이벤트입니다. 곧 이벤트 없어지니까 이벤트 사라지기 전에 네, 꿀 빠세요. 핵주사위 족버그 이벤트 잘 봤고요. 바로 이어서 버닝이 떴는데 야이씨 지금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날 것 같은데. 미러전 하면은 야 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암살이네. 나 스위치 들었음. 아, 스위치 안 나왔네. 잠깐만. 나왔네 스위치. <laughs> 나와버렸네. 나쁘지 않아. 야, 우리 200 간다. <laughs> 핵주사위 올인덱 167웨이브 레전드. <laughs>